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티비입니다. 혹시 혼자 계시는 분들 중에 올 연말엔 멋진 여자 한번 만나서 사랑도 나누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성을 홍콩을 완전히 보내버리는 그런 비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뭐 연말 연시가 어느새 벌써 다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이럴 때 많은 모임들이 있으신데요. 어떤 분이 친구들 모임에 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나이가 한 살 두 살 먹어가니까 몸도 노근노근해지고 뭔가 마음 같지 않고 몸이 좀 잘 안 딸려와 그러면서 이럴 때 젊고 예쁜 여자랑 사랑 한번 나누었으면 정말 좋겠다라고 농담을 하더랍니다. 그랬더니 그 옆에 있던 친구는 이렇게 또 한마디 거들더래요. 아이고, 젊고 예쁘지 않아도 상관없어. 나는 내 마누라만 아니면 어떤 여자든지 다 용서가 돼 라고 표현을 해서 다 같이 한참 웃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남성분들은 뭐든지 좀 이렇게 새로운 것을 좋아하고 새로운 것을 찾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가요? 남성들이 가장 좋아하는 여자는요, 젊고 예쁜 여자도 아니고요, 처음 본 여자를 제일 좋아한다라는 그런 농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농담에 저는 이렇게 한번 받아쳐서 얘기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그러면 젊고 예쁘고 처음 본 여자라면 무조건 오케이입니까? <laughs> 라고 질문하고 싶습니다. 에이, 물론 다 그렇진 않으시겠지요. 그런데 이렇게 아무리 젊고 예쁘고 그리고 처음 본 여자가 나타난다, 내 눈앞에 딱 나타나서 나와 갑자기 사랑을 나누게 됐다, 이렇다 치더라도요, 평상시에 실력을 연마해 놓지 않으면 정말 어떤 일이 닥쳤을 때 실력 발휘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요, 특히 혼자 계시는 남성분들이 여성분들과 사랑을 하게 되었을 때 그동안 잘 혼자 있었기 때문에 일을 거사를 치르지 못해서 많이 잊어버렸을 법한 그런 분들에게 특히 참고가 되시라고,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와도 요렇게 한번 잠자리 나누시면 더 멋지고 좋은 시간이 되겠습니다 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잠자리에 요렇게들 활용해 보십시오, 이렇게 해보십시오 라는 잠자리 꿀팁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부금실을 높이는 데는 최고고요. 혼자 계시는 남성분들이 여성과 함께 음, 꽁냥꽁냥꽁냥 하면서 뭔가 아름다운 시간을 만들기에도 아주 좋은 이야기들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옥이네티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영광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요, 남성은 누드에 약하고 여성은 무드에 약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뭐 아시다시피 남성들은 여성들이 벗은 몸을 볼 때 바로 흥분하고요, 여성들은 분위기가 너무 좋을 때 빠르게 흥분한다 하는 이야기인데요. 이걸 모른 채 남성분들 본인의 욕심만 채우기 위해서 그냥 허겁지겁 허겁지겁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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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결론부터 내려고 확 달려들면은 예, 여성들이 어디 금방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성들은요, 육체적인 자극보다 정신적인 자극에 더 많이 빠르게 흥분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성들의 성감대는 바로 몸 어디보다 뇌가 첫 번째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처음부터 차근차근 분위기를 잡아가면서 진도를 나가는 게 처음부터 확 달려드는 것하고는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어떻게 분위기를 잡아가느냐, 여기에서부터 그날 여성은 절정을 느낄 수 있을지 없을지가 판명이 나는 거거든요. 이렇게 분위기를 잡아가는 요런 시작 지점부터 분위기를 잘 잡아야 여성들이 느낌을 느낄 수 있는데, 요때 요 시작 부분부터 여성들이 절정을 느낄 수 있을지 없을지 그때 판명이 난다 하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자, 그러면 분위기를 어떻게 잡아가야 되느냐, 이게 포인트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은 뭐 꽃을 잔뜩 사다 갖다 놓고 촛불을 켜고 욕조에다가 비누 거품 물을 잔뜩 받아서 여성을 번쩍 안아서 욕조까지 안아다 주고, 이렇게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꼭 이렇게까지 거창하게 분위기를 잡기 위해서 노력한다 그러면은 어디 그거 어려워서 사랑 나누겠습니까? 이렇게 어려운 거 말고요, 조금 더 쉽게 분위기를 잡아보자고요. 어떻게 잡느냐 하면 일단 영상을 하나 켜서 같이 보는 겁니다. 뭐 티비가 앞에 있다면 티비를 켜도 괜찮고요. 아니면 요즘 핸드폰 얼마든지 그 안에 영상 많이 있습니다. 아니면 저장해 놓은 것도 있고요. 너무 야하지 않고요. 또 음, 재미없는 거 말고요. 분위기를 조정할 만한 그렇게 조금 감미로운 사랑에 관련된 그런 영상들을 둘이 함께 봅니다. 요럴 때는요, 그냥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등을 돌리고 너는 너 나는 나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 손을 꼭 잡고 영상을 보시거나 아니면 팔베개를 해주면서 같이 이렇게 밀착된 상황에서 영상을 함께 보십시오. 영상을 보다가 조금 뭔가 이렇게 뭐 주인공 남녀가 입맞춤을 나누는데 평상시에 나누는 거 다른 느낌이 온다 그러면 그걸 탁 캐치해서 오, 나도 저 남자처럼 저런 거 당신한테 하고 싶은데 라는 표현을 해보시던가, 아니면은요, 저 영화에서 나오는 것 중에 어떤 걸 해보면 좋겠어, 우리 어떻게 해볼까? 라고 질문을 던지든가, 요렇게 분위기를 끌어나가면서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덥석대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결론부터 내는 행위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여성이 어, 뭐 저런 것도 좋겠고 뭐 이러면은요, 그때 영화를 끝까지 다 보려고 노력하지 않으시고요, 그냥 내려놓고 두 사람의 사랑으로 진행되어 갑니다. 요렇게 분위기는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충분하거든요. 거창하게 뭐를 유별스러운 준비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던 영상을 보지 말고 두 사람만의 시간으로 일 단계, 이 단계 넘어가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분위기를 잡아줘야 된다는 거, 이거 이거 무지무지무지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여성을 애타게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여성을 애타게 만들어 주면 반은 성공했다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
우리 가끔 영화를 보거나 아니면은 젊은 청춘 남녀들 연애할 때 이런 질문 하지 않습니까? 나 얼마나 좋아해? 라고 질문하지요. 그러면 대답은 대부분 안 좋아해 이런 말 하지 않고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더 많지 않아요? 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좋아해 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사랑 나눌 때 여성을 애타게 만들려면 바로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 애무를 시작하느냐? 말단 끝부터 시작해서요, 중추신경계 쪽으로 이렇게 서서히 올라옵니다. 그래야 훨씬 더 자극이 많이 되어지거든요. 자, 그러면 말단 끝, 손가락, 손부터 시작해서요. 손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손가락 가락 요런 데까지 다 애무를 해주고요. 그리고 팔뚝으로 오고요. 그 다음에 어깨로 가서 그 다음에는 가슴으로 넘어옵니다. 요렇게 하나하나 애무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런 방법으로 사랑스러운 손길을 해가면서 잘 애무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발로 넘어갑니다. 발로 넘어가서요. 발을 애무하고 종아리, 허벅지 요렇게 넘어옵니다. 허벅지 다음에는 어디로 갈까요? 네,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여성들의 그 소중한 그곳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부터 애를 살짝 살짝 태우기 시작하는 겁니다. 거기로 가면 금방 게임이 끝나잖아요. 근데 여성들은 마치 금방 그 여성의 사랑 주머니 쪽으로 넘어갈 거라고 기대하고 있을 텐데 천만에 만만의 콩떡입니다. 다음은 어디로 가느냐 하면은요, 바로 귀 있는 쪽으로 넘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쪽도 예, 끝이잖아요. 귀를 사랑해주고 그 다음에 목덜미 주위를 사랑해주고 요렇게, 그리고 나서 입술로 넘어갑니다. 그리고는 귀에다 다시 한번 사랑을 하면서 슬쩍슬쩍 한마디씩 툭툭 던지는 겁니다. 사랑해, 너무 예쁘다. 요런 애정 표현의 언어들을 표현하면서 요렇게 시간을 조금 끌고 애를 태워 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여성들이 감질나서 빨리빨리 언제 시작할까, 언제 언제 꼬린으로 들어갈까 기대감을 갖게 되거든요. 그래서 분위기 잡아주는 거 너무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애를 태워줘야 됩니다. 그러면 바로 이제 세 번째로 넘어가겠지요. 세 번째는요, 슛 꼬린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골고루 골고루 뭐 손끝, 발끝, 뭐 허벅지, 종아리, 예, 요렇게 요렇게 살짝 살짝 감질나게 애를 태워줘야 훨씬 더 효과가 배로 높아진다고 해요. 보통 이렇게 애 태우지 않고 바로 그냥 꼬린 해버리는 것과 애를 자글자글자글 태워주는 거와 그 강도의 차이는요, 여성이 그 좋아지는 걸 느끼는 차이가 다섯 배나 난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떻겠습니까? 조금 시간을 끌더라도요, 힘이 조금 덜 들려면은, 시간을 좀 벌려면은요, 그리고 몸도 조금 덜 힘들려면 이렇게 애태우는 시간을 꼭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쇼꼬린해서 나누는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또 여성들이 지루해 하니까요, 삼십 분 뭐 이렇게 넘어가면 큰일 나요. 또 아파할 수도 있거든요.
한 뭐 그저 한 십 분? 뭐 짧게는 요럴 때는 오 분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잔뜩 애를 태우고 난 다음엔 오 분도 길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니 시간이 얼마나 많이 절약되는 겁니까? 네, 오늘 여성들을 조금 더 짜릿하게 만들어주고 절정을 쉽게 그리고 강하게 느낄 수 있게 하려면 정말 아까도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 분위기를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성을 애태우면 여성이 애가 타고 난 다음에 꼬린이 되면은요, 다섯 배나 행복감이 더 늘어난다고 하는 거 기억하시면서 사랑 나누실 때 꼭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히 혼자 계시는 분들 연인을 새롭게 만나게 되면 분위기, 분위기 만들어야 되는 거 요거 잊으시면 아니 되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신 옥이네TV 가족 여러분, 날씨가 점점 점점 추워지고 있죠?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